안녕. 안녕.
아니야, 이거 방송 중이야?
나와도 돼?
눈 정도면 뭐 다 뻔하지. 예!
좀만 더 올려봐. 더. 진짜 이뻐.
진짜 예뻐?
지금 진짜 최고야.
나 이러면 사람들 다 후릴 수 있는 거야?
후릴 수 있어.
<laughs> 푸린님 팬티가 이쁘다는데? 어, 팬티색도 다 공유해?
공유 안 해.
어, 세상에 진짜.
난 끝까지 공유했는데.
언, 언제나 한번 노팬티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던데 와.
<laughs> 너 팬티요?
그랬어 사람들이. 나 방송 보러 갔는데 막 오늘 푸린님 노팬티래요 이랬었어.
그 개소리야. 믿으면 안 돼. 고요아 그, 그 정수리만 출연해볼래?
정수리?
그 정수리 어때? 됐다 이제. 됐어 이제?
어, 벌써 고기 익혔어? 아, 나도 먹을래.
여러분 제가 지금 키가 좀 큰 거 보입니까?
까치발 들었어요.
깍지말 들지 마.
돼, 돼지라고요?
어, 이거 너무 아닌데 이건 아니다.
나도 돼지라는데? 어, 너 빨리 말해줘. 푸린님 괜찮다고.
님들 저 손 씻었습니다.
아, 괜찮대잖아요.
푸린님 푸린님 오늘 팬티는?
아, 그런 거 틀지 마. 아, 아, 후원 이상한 거예요.
고기 구워줄 테니까 좀 잘라주세요.
내 방송 잘 모르는 스트리머도 있다고. 무슨 소리야? 어?
아, 찌개야 위에 또 있네.
어, 맛있는데?
짱 맛있어.
음.
아, 내가 구웠어.
오.
헐, 진짜 괜찮다.
그치?
응. 진짜 맛있지?
그 마요야, 소중한, 소중한 고기를 먹여준다는 거는 나의 모든 걸 준다는 건데?
아! 거기 물 있어, 조심해. 아, 그래?
어.
별 의미 없는데 그냥 방송하길래 준 건데.
넌 진짜 말을 진짜.
역시 나, 역시 오라버니, 제가 오라버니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해드릴 수 있죠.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어.
제가 뭐 가져올게요.
고기, 고기를 하나 더 갖고 와줘.
아, 고기요. 아, 저기 구워놓은 게 어디 있지?
어.
아, 빨리 찾아야 돼.
봤습니까, 여러분들?
이거, 이거 통째로 드리면 돼, 오빠?
와, 통째는 너무 많고 조금만 잘라서 상냥하게. 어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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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래?
잠시만. 저거? <laughs> 저거 한 입에 먹으라고?
아니 한입 되지 이 정도면.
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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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, 이거 은박지 깔고 할까?
어, 삼겹살이 내 미안, 쌈장 나와 찍었다.
근데 은박지
<laughs> 나 소고기인 줄 알았는데.
야, 뼈도 있어. 너 진짜 맞짱 떠. 방송 켰다.
꺼!
떠.
꺼! 방송 꺼!
방송 키고 할 거야.
왜? 쫄려?
쫄려.
오케이.
오케이.
어, 미성년.
푸린님 왜 이렇게 이쁘신 분들이 있냐고요? 와.
알아요. 고마워요. 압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안 이뻐요. 아, 마스크 쓰니까 범죄자 같대.
네, 저 범죄자예요.
사람 패고 다녀요.
어쩌라고, 씨.
지금 왼팔이가 일하는 모습이 굉장히 섹시하거든요, 여러분. 야, 왼팔도 오늘 잘생겨 보여.
그러네. 갈비는 아예 굽지도 않았어.
고기 구워주니까 그러겠지.
아, 눈치가 빠르네.
고요님 마트 가서 푸린님 팬티 내면 뭐든 살 수 있어요.
아니, 그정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.
근데 이제 약간 키 높이로 따지면 내가 우산을 드는 게 너의 더 편리함이 어, 편하지 않을까?
하지만 너가 방송하고 있으니까.
아, 내가 진짜 한 가지 팩트를 말하자면 내 시청자분들은 내가 방송 안 하고 있어도 신경을 안 쓰셔.
응. 응. 어?
내가 저번에 생방송 하는데 녹화 방송을 틀고 나갔단 말이야.
응.
시청자가 더 많더라고.
아, 진짜?
어, 나 그때부터 느꼈어. 내가 굳이 생방을 할 필요가 있나. 보통 이제 팬분들은 스트리머한테 관심이 많잖아.
그치?
저분들은 이제 푸린님은 필요 없으니까 꺼지시고 팬티만 주세요. 약간 이래 나한테.
전 팬티 없는 푸린님도 좋다니까요.
고맙다 진짜. 아, 다행이다.
응, 다행이에요.
음. 헤헤, thank you. 부끄러운 게 나올 수도 있어. 아, 오빠, 오빠, 아, 거긴 안 돼. 아.
아저씨, 아저씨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.
아, 시원하네.
떡업질해요.
어, 시원하네. 응?
카메라 되게 잘 나온다.
어, 그치.
아, 진짜? 나도 보여줘.
지금 카메라 되게 잘 나온다.
여러분들 유튜브랑 트위치를 신고하세요.
못생겼다?
아, 이게 생각인데 이게 입 밖으로
아, 아 반대로 했어? 내뱉으면 안 되는데.
잘생겼지 이 오빠.
이 오빠?
어머, 이 오빠 이쁘다.
어머, 너 지금 야, 이래도 너무 잘생겼어 진짜.
어우,
맞아. 앞머리 까고 다녀라.
와, 진짜 멋있음과 귀여움을 동시에. 와.
진짜 방금 잘 살린다.
방, 방종할게요. 마요 개패야 될 것 같아서.